그날 이후로 제 삶은 송두리째 뒤바뀌었습니다. 저는 퇴직하던 해 건강을 확인하려고 큰 병원에서 종합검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검진 하나 때문에 제 위를 잘라냈습니다. 정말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요. 이제는 먹는 것도 자는 것도 걷는 것도 다 불편합니다. 믿었던 검진이 내 삶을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 이 영상이 끝날 무렵 당신은 건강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그리고 더는 병원 광고에 휘둘리지 않을 지혜를 얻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끄신다면 저처럼 뒤늦은 후회만 남을지도 모릅니다. 여긴 지혜발굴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시면 지혜를 넝쿨째 얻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지금 꼭 눌러주세요. 건강검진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지금도 저는 일 년에 한 번 꼭 필요한 검사는 받고 있습니다. 문제는 겁먹고 무조건 받는 검진, 그리고 내 몸도 모르고 덜컥하는 수술이었습니다. 정년 퇴직하고 아내랑 여행을 다니자고 약속했습니다. 평생 일만 했으니 이제는 좀 쉬자고요. 그 첫걸음으로 저는 종합검진을 예약했습니다. 아픈 데는 없었지만 나이가 있으니 조심해야 한다고 생각했죠. 병원에 가면 마음이 좀 든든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비싼 검진으로 신청했습니다. 한 번에 엠알아이, 내시경, 씨티까지 싹 다 하는 검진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어디 문제 있어도 금방 찾겠지 하는 마음이었죠. 며칠 뒤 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위쪽에서 조금 이상한 조직이 보인다고 했습니다. 암은 아닌 것 같지만 그냥 두기엔 애매하다고요. 그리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중에 커지면 더 위험합니다. 지금 절제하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그 말에 겁이 났습니다. 이거 놔뒀다가 암 되면 어쩌지? 지금 안 자르면 나중에 큰 수술하는 거 아냐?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아내는 말렸습니다. 아무 증상도 없고 위도 멀쩡하다면서 왜 수술까지 하려고 그래? 하지만 저는 병원 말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수술 날짜를 잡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위의 일부분을 잘라냈습니다. 수술은 금방 끝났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밥을 먹으면 속이 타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자려고 누우면 위액이 목까지 올라왔고 잠을 설쳤습니다. 체중은 십 킬로그램 넘게 빠졌고 기운은 없고 약은 더 늘어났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살이 빠지니까 운동도 못하고 식사도 제대로 못하니까 외출도 안 하게 되고 사람도 안 만나게 되더군요. 몸이 약해지니 마음도 약해졌습니다. 내가 괜히 수술한 거 아닐까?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왜 그렇게 겁을 먹었지? 그 생각이 밤낮으로 저를 괴롭혔습니다. 하루는 식사 중에 아내가 그러더군요. 당신 병 고치려고 병원 간 건데 요즘은 예전보다 더 아파 보여. 그 말에 말문이 막혔습니다. 제 잘못 같았습니다. 근데요, 저는 몰랐습니다. 그 조직이 정말 위험한 건지 그냥 지켜봐도 되는 건지 내 몸에 맞는 선택이 뭔지 아무도 자세히 설명해 주지 않았습니다. 수술이 필요 없는 경우도 있다는 걸, 정상처럼 보이지만 기준에 따라 병으로 몰리는 경우가 있다는 걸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검진을 무조건 안 하자는 게 아닙니다. 필요한 검진은 꼭 받아야 합니다. 저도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같은 기본 검사는 지금도 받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겁에 질려서 내 몸에 맞는지도 모르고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 다 따를 때 생깁니다. 그때 누가 제게 그 정도 조직은 지켜보는 경우도 많다. 위 절제 수술은 후유증이 크다고 말해줬다면 지금 이 고생은 안 했을 겁니다. 저처럼 되지 마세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실 겁니다. 모든 검진이 좋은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왜, 어떻게 받느냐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왜 의사 아들도 자기 부모에겐 종합검진을 권하지 않는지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 영상 덕분에 정말 인생이 바뀌었다고 말하는 분들 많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생각해보면 그때 내가 했던 결정 중 제일 후회되는 건 검진 방식이었습니다. 지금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때 저는 제대로 몰랐습니다. 검진도 약도 수술도 내 선택이 아니라 불안 때문에 끌려간 결정이었다는 걸요. 그걸 깨닫게 해준 건 다름 아닌 제 아들과 아들의 친구였습니다. 수술 후 몸이 안 좋아지니까 가족들이 저를 걱정하며 찾아왔습니다. 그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하더군요.
아빠, 사실 병원에서 수술 결정 내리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시지 그랬어요. 제 친구 중에 영상의학과 의사 있는데요. 그 친구도 자기 부모님께는 비싼 종합검진 안 권한대요.
왜? 제가 물었습니다. 아들은 이렇게 답했죠.
무증상인데 고가 엠알아이부터 찍는 건 대부분 마케팅이래요. 기본검진 먼저 해보고 뭔가 의심되는 게 있을 때 그때 추가로 정밀검사를 하는 게 맞대요.
순간 제 얼굴이 화끈해졌습니다.
그 말을 수술 전에 들었어야 했는데. 아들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사실 종합검진은 병원 입장에선 수익이 제일 잘 나는 상품이에요. 그런데 그걸 우리가 모르고 비싸니까 더 좋은 거겠지 생각하며 받는 거죠.
그 말을 듣고 머릿속이 얼얼했습니다. 맞다. 나도 그랬다. 비싼 검진일수록 더 정밀하고 안전할 거라 생각했다. 근데 결과는 위 수술 후유증, 약, 불안. 제가 산 건 안심이 아니라 고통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앞으로 검진을 받을 땐 딱 두 가지만 꼭 기억하자. 첫째, 아무 증상 없을 땐 비싼 검사부터 받을 필요 없습니다. 엠알아이, 씨티 같은 고가 검사는 처음부터 받을 필요 없습니다. 그건 병원 마케팅이 만든 겁니다. 정말 필요한 건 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혈액 검사 같은 기본 항목입니다. 이상 소견이 있거나 의사가 더 확인하자고 할 때 그때 정밀 검사를 받는 게 순서입니다. 저처럼 증상도 없는데 혹시 모르니까 하면서 덜컥 수술 받으면 그 뒷감당은 오롯이 내가 해야 합니다. 둘째, 검진 결과는 선고가 아니라 참고입니다. 검진 결과에서 작은 이상이 나왔다고 해도 그게 곧 병은 아닙니다. 육십 대, 칠십 대 넘어가면 위, 폐, 갑상선, 전립선에서 조금씩 변화가 보이는 건 흔한 일입니다. 근데 그걸 겁먹고 자르자, 빼자, 치료하자 이렇게 서두르다 보면 제이의 저 같은 사람이 생기는 겁니다. 의사도 백 퍼센트 확신 못하는 경우 많습니다. 그럴 땐 지켜보자는 선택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아들 친구 의사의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육십오 세 이후엔 검진 전략이 달라야 합니다. 몸 안에 뭐라도 나오는 나이예요. 그걸 다 수술하고 제거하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이제는 저도 압니다. 검진을 안 받는 게 나쁜 게 아니라 내 몸도 모르고 겁에 질려서 덜컥 받는 게 더 위험하다는 걸요. 그날 이후 저는 병원 예약을 줄이고 대신 제 몸을 보는 시간을 늘렸습니다. 그게 진짜 건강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제가 어떻게 약을 줄이고 하루 루틴을 바꿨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 인생의 방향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끝까지 꼭 들어주세요. 수술을 하고 나니까 몸보다 마음이 더 무너졌습니다.
처음엔 이제 괜찮겠지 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제 안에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커졌습니다. 밥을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잠을 자려고 누우면 속이 뒤틀리고 자다가 갑자기 깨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혹시 수술이 잘못된 건 아닐까? 안 보이는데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하루 종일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약에 점점 의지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위장약 하나였는데 며칠 지나니 진통제도 추가됐고 잠이 안 와서 수면 유도제를 먹기 시작했고 불안하니까 신경안정제까지 처방받았습니다. 나중엔 하루에 일곱 가지 약을 먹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약통을 열고 자기 전에도 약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약이 없으면 불안했고 약이 있어야 숨을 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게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낀 건 어느 날 아침이었습니다. 식탁에 앉았는데 밥보다 약이 먼저 눈에 들어오더군요. 그 순간 제 입에서 한숨이 나왔습니다. 이게 건강하려고 받은 수술의 결과인가? 나는 이제 평생 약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인가? 그날 밤 약 봉지를 꺼내서 하나하나 적어봤습니다. 이름, 복용 이유, 시작 시기. 근데 놀랍게도 절반 넘는 약은 왜 먹기 시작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 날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무슨 약을 먹는지도 모르겠어. 아들은 말없이 제 종이를 보고 나더니
아빠 병원 다시 가보세요. 꼭 필요한 약만 남기고 정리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제 약 리스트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 중에 정말 꼭 필요한 것만 남기고 다른 건 줄일 수 없을까요? 의사 선생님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실 지금 드시는 약 중 꼭 필요한 건 두세 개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증상 때문이 아니라 불안을 줄이기 위한 처방이죠.
그 말을 듣고 온몸에서 힘이 빠졌습니다. 나는 내 병보다 내 불안 때문에 약을 먹고 있었던 거구나. 그날 이후로 저는 결심했습니다. 약에 끌려가는 삶에서 벗어나자. 한 번에 확 줄이진 못했지만 주치의와 상의하며 하나씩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위장약, 수면제, 소화제 하나씩 정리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잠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속이 덜 더부룩했습니다. 몸이 가벼워졌고 무엇보다 마음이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약이 내 몸을 고친 게 아니라 불안을 잠시 눌러놓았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진짜 고치는 건 제 삶의 리듬을 다시 찾는 거라는 것도요. 지금도 꼭 필요한 약은 먹습니다. 하지만 내가 왜 먹는지 아는 약만 먹습니다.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약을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약을 정리해야 내 몸이 뭘 말하고 있는지 다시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불안해서 혹시 몰라서 계속 늘어나는 약 봉투가 혹시 지금 여러분 집에도 있진 않으신가요? 한번 꺼내서 이름을 적어보세요. 그리고 다음 병원 가실 때 꼭 물어보세요. 선생님, 이 약 정말 필요한가요? 그 한마디가 제 삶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제가 약 대신 선택한 아주 쉬운 건강 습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몸과 마음을 바꿨는지 자세히 들려드릴게요. 약을 줄이고 나니 무언가 허전했습니다. 불안이 덜해진 대신 몸이 뭔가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뭘 해야 할까? 나는 도대체 어떻게 건강을 되찾아야 할까? 그때 딱 떠오른 건 산책이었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집 근처를 한 바퀴 돌아볼까 하는 마음이었죠. 아파트 단지 안을 슬리퍼 신고 조용히 걸었습니다. 길가에 핀 꽃, 놀이터에서 노는 아이들, 지나가는 바람 소리. 그 모든 게 오랜만에 저를 지금 이 순간에 머물게 해줬습니다. 삼십 분쯤 걷고 집에 들어와 물을 한 잔 마시고 소파에 앉았는데요. 그날 밤 몇 달 만에 푹 잠들었습니다. 아무 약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쏟아지는 잠에 그대로 빠져들었습니다. 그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밖으로 나갔습니다. 이틀째 걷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그날부터 매일 아침 십 분 걷기가 제 건강의 출발점이 됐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습니다. 다리에 쥐도 나고 호흡도 거칠고 땀이 흐르면 불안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쯤 지나고 나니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달라진 건 기분이었습니다. 걷고 나면 머리가 맑아졌고 입맛이 돌아왔고 무기력하던 몸이 뭔가 살아 움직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건강이라는 게 결국은 병원 수치가 아니라 내가 내 몸을 믿게 되는 감각이더군요. 하루 십 분 그 단순한 걷기가 저한테 그 감각을 되찾아줬습니다. 지나가던 이웃이 어르신 얼굴 좋아지셨어요 하고 인사할 때 그게 진짜 건강검진표보다 더 든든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엔 혼자 걷지 않고 동네 친구에게 전화했습니다. 우리 매일 아침 같이 좀 걸을까? 그렇게 둘이 시작한 걷기 모임이 지금은 다섯 명이 됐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만나 삼십 분씩 걷습니다. 걸으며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서로 건강 정보도 나눕니다.
그게 또 하나의 삶의 활력이 되더군요. 요즘 제 하루는 이 십 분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루 종일 몸과 마음이 평온합니다. 예전엔 비싼 검진 받으면 마음이 놓인다고 믿었는데 이제는 압니다. 진짜 건강은 병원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내 두 발에서 시작된다는 걸요. 비싼 건강식품, 고급 검진 패키지, 효능 좋은 약, 그 어떤 것도 걷기만큼 확실한 효과를 주진 않았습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하루 십 분만 걸어보세요. 정해진 시간, 정해진 장소에 나가서 단 십 분만 걸어보세요. 그 십 분이 당신의 식사, 당신의 잠, 당신의 표정을 완전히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제가 느낀 그 완전히 바뀐 순간 진짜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돌아온 그날의 경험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날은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손주가 놀러 오겠다고 전화가 왔고 저는 공원에서 놀자고 했습니다. 근데 아이가 뛰자고 하더군요. 공 하나를 던져주고선 할아버지 받아요 하며 신나게 뛰어다녔습니다. 저는 처음엔 한두 번 받아주다 말겠지 했는데 그날따라 몸이 가벼웠습니다. 놀랍게도 삼십 분 넘게 아이랑 뛰어놀았고 숨이 크게 차지도 않았습니다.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은 땀에 젖어 있었지만 얼굴빛은 맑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느꼈습니다. 아, 나 다시 돌아왔구나. 지난 몇 달 검진 후 수술, 약물 의존, 불면증, 불안, 그 모든 게 스쳐 지나갔습니다. 내가 살아있다는 걸 정말 오랜만에 느꼈습니다. 예전엔 건강하다는 걸 검진 결과로만 확인하려 했습니다. 혈압 수치, 콜레스테롤, 씨티 소견, 숫자로 정해진 건강이 내 삶의 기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닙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느끼는지가 건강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잠이 들면 밤새 깨지 않고 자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지 않고 밥이 맛있고 살짝 배고프다는 느낌이 돌아왔고 웃을 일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불안이 사라졌습니다. 병원에 안 간다고 불안하지 않고 약을 안 먹는 날도 겁나지 않고 검진 결과를 안 봐도 내가 괜찮다는 걸 스스로 압니다. 언젠가 이웃 아주머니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진짜 젊어 보이세요. 얼굴에 웃음이 돌아왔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수술 전 병원에서 들은 괜찮습니다. 다 잘라냈어요 보다 훨씬 더 따뜻하게 들렸습니다.
그게 건강입니다. 수치로 확인하지 않아도 삶 속에서 스스로 느끼는 회복의 감각. 요즘 저는 걷기 모임 친구들과 작은 건강 모임을 운영합니다. 누구도 의사가 아니고 누구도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저 서로 안부를 묻고 식사 메뉴를 나누고 잘잔 날은 칭찬하고 걷기 기록을 적어보며 서로를 응원합니다. 이 모임 덕분에 혼자일 때보다 건강한 마음이 더 오래 유지됩니다. 예전엔 혼자 병원 예약하고 검진표 보며 걱정하고 약봉지 보며 한숨 쉬었는데 지금은 오늘 뭐 드셨어요? 어제 얼마나 걸으셨어요? 이런 대화가 건강을 지켜줍니다. 저는 이제야 건강이라는 게 병원을 떠나야 시작된다는 걸 진심으로 알게 됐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필요한 검사는 받습니다. 이상 신호가 보이면 병원에도 갑니다. 하지만 더 이상 내 삶의 방향을 검진표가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그건 이제 제가 정합니다. 이제야 알겠습니다. 건강이란 건 결국 내 삶을 내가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누가 하라고 해서 하는 검진, 겁이 나서 먹는 약, 불안 때문에 계속 가는 병원, 그 모든 걸 내려놓고 나서야 비로소 저는 제 몸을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들으시면서 과거의 저처럼 불안과 싸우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은 병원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당신이 당신 삶을 다시 살아가기로 결정하는 그 순간 비로소 건강은 돌아옵니다. 어릴 적 외할머니가 해주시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한 노인이 있었는데 하루가 멀다 하고 피곤해서 매일같이 한의원에 가서 보약을 지어 먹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약을 짓던 의원이 말했답니다. 어르신, 이젠 약 대신 매일 새벽에 우물물 한 바가지 드시고 해 뜨기 전에 동산 한 바퀴만 돌아보세요. 그게 더 낫습니다. 그 말대로 했더니 놀랍게도 몇 년간 안 좋던 소화도 불면도 모두 나아졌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외할머니는 그 이야기를 들려주시곤 항상 이렇게 덧붙이셨죠. 약보다 중요한 건 내가 너 몸을 믿는 마음이란다. 이제야 그 말이 가슴 깊이 새겨집니다. 여러분은 어떤 건강 경험을 갖고 계신가요? 혹시 저처럼 불필요한 약이나 치료로 힘들었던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위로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이나 친구분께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검진이나 수술을 앞둔 분들이 계시다면 꼭 이 이야기를 전해 주세요. 여기는 지혜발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삶을 지켜줄 이야기를 통해 지혜를 넝쿨째 얻으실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